자전거 타는 영상을 공중에서 촬영하고 싶어 나도 드론을 한 대 입양했다. 마침 내가 구입한 마빅 에어투라는 이 드론 기종에는 타겟 트래킹 기능이 있었다. 이건 내가 자전거를 타고 달리면 드론이 나를 추적하면서 공중에서 촬영을 해주는 아주 재미있는 기능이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즉시 산으로 내달렸다. 산길을 누비는 내 모습을 공중에서 촬영해 준다니 그 얼마나 환상적인가. 뛰는 가슴을 안고 나의 애마 소풍은 임도 입구를 향해서 내달린다. 사실 산악 자전거를 타면서 그때 느끼는 이 상쾌하고도 짜릿한 흥분의 느낌을 누군가에게 효과적으로 전하고 싶었던 것이다. 여기서 드론을 날리고 드론이 멋있게 달리는 모습을 찍어주길 기대했는데 드론이 나를 추적하기는커녕 보이지 않는 드론을 찾아 오히려 내가 드론을 추적하는 꼴이 되고 말았다. 하는 수 없이 너른 운동장으로 장소를 옮겨 드론 날리는 연습을 더 하기로 했다. 근데 여기서는 정말 드론이 나를 따라오는 게 아닌가. 계속 나를 추적하면서 주위를 맴돌고 있었던 것이다. 마치 연날리는 기분이었다. 적당한 상공에 드론을 연이라 생각하고 내가 연출을 조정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다. 집중 연습을 더한 다음에 능선 개활지 같은 곳에 올라서 실전을 해봐야겠다.